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팔 일 신상품 안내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날씨는 매우 덥습니다. 지금 하우스 내부 온도가 삼십육 도, 습도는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더울 때는 습을 많이 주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대장금 여섯 점이 올라갑니다. 대장금은 나온 지가 이십 년이 다 돼가지만은 아직까지 누구에게나 사랑을 받고 있는 두엽의 명품입니다. 일본에서도 생산된 것이 있는데 일본에서는 도산양이라고도 부르고, 어, 대장군이라고도 부릅니다. 하지만 모두 대장금하고 얘가 같습니다. 풍천이 네 점이 올라갔는데 요것은 풍명전과 천옥보의 교배종입니다. 교배종이다 보니까 그 모본의 모양을 닮긴 했지만 완전히 똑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천옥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이것은 천옥보와 풍명전의 자식들입니다. 그리고 치오로, 치오로가 다섯 점, 치오로는 천재와 부악의 교배종입니다. 어, 꽃이 예쁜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앵숙매입니다. 앵숙매는 천지연과 형제입니다. 천지연, 천옥매, 아, 그리고 계명성, 여추, 모든 것이 형제입니다. 그래서 꽃 색깔들은 조금씩 다른데, 아, 요 형태로 천소피기에 붉은 점이 찍히는 요 붉-, 붉은 거, 그리고 쭉 뻗은 붉은 거하고 요런 것이 아주 매력적인 난입니다. 천모단, 천모단은 서운의 소형종이죠. 소형종이면서, 어, 요반이 강하게 나타나고 서반이 올라오는 품종입니다. 흑담, 흑담은 예전에 안시성이라고도 불렸었고 흑금강의 묵개체입니다. 장자홍, 장자홍은 제가 홍양과 횡강을 교배해서 만든 품종 중에 홍강이라고 있습니다. 홍강을 다시 배양해서 나왔는데 이 장자홍은 색깔이 매우 진합니다. 장자홍의 형제로 두엽들도 있습니다. 홍, 횡강을 닮은 두엽들도 있는데 그것은 자홍이나 두홍이라고 제가 별도로 이름을 붙였습니다. 유리, 유리가 네 점이 올라갑니다. 네 점이 올라가는데 유리는 만고의 명품이죠. 가격도 지금은 매우 저렴해져서 누구나 길러볼 수 있겠습니다. 이건 자구도 세 개씩 달렸는데 가격은 십만 원 밖에 안 합니다.
이 유리를 밝은 빛에서 기르면은 요 지금 보시듯이 이렇게 황복륜이 잘 나타납니다. 그래서 좀 밝은 빛에서 기르시는 게 보기에는 더 예쁘시, 예쁩니다. 음, 그리고 오늘 묘향이 여섯 점이 올라가는데 요것은 묘향 대주를 제가 분촉을 해서 여섯 점을 만들었습니다. 열한 촉짜리였는데 모두가 복륜입니다. 묘향이 이렇게 복륜이 고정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좋은 종자로 보입니다. 묘향에서 병락이 있는데, 어, 병락은 뭐냐면 이 복륜이 아니라 그냥 호반으로만 나타나는 걸 병락이라고 합니다. 그것은 보통 설월화라 그래서, 어, 예쁜 설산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요것은 대부입니다. 대부. 대부는, 어, 요 뒤에 걸 모촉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부악입니다. 삼반, 총삼반이 들어가 있는 부악인데, 어, 엽성이 두껍고 이벽으로, 이벽 형태입니다. 성장은 매우 느리지만은 그 기상이 아주 씩씩하기 때문에 오랫동안 길러보실 작정을 하시고 하나씩 길러보시는 게 좋습니다. 계림. 음, 요 계림은 약간 소형인데 당장은 소형일지 몰라도 오랫동안 기르시면은 원래의 크기로 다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야소금은 아마미 소형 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 사이즈가 다 큰 사이즈인데 작아서 오히려 좀 앙증맞고 귀여운 면이 있습니다. 음, 능삼채가 세 점이 올라가는데 이것은 한 그루를 제가 분촉을 한 겁니다. 모두 보시다시피 다 복륜으로 완성이 됐습니다. 능삼채는 청축부악의 복륜인데, 어, 이렇게 복륜으로 고정이 되기가 쉽질 않습니다. 그래서 좋은 종자로 보입니다. 음, 이곳은 성대호. 성대호는 이세외계의 청축입니다. 아니 청근. 축은 축 색깔은 니축이지만 뿌리 색깔이 이세외계는 니근, 성대는 청근입니다. 굳이 예전 같으면 그 니근과 청근을 구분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난초의 종류가 많지 않았기 때문에 그걸 구분해서 따로 유통을 했는데 지금은 굳이 청근, 니근을 구분할 필요가 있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경미인, 경미인이 네 점이 올라갔습니다.
그 다음에 금모단이 여섯 점이 올라갑니다. 금모단이 여섯 점이 올라가는데 요건 뿌리는 다 건강합니다. 제가 확인을 했고 몇 주 전에 경매에서 교환해서 구매를 한 종자들인데 제가 다듬어서 새로 올려봅니다. 요건, 요 종자는 좀 사이즈가 커 보입니다. 요즘은 오히려 작은 종자가 그게 눈에 잘 안 띕니다. 종자 자체들이 다 개량이 된 건지 취미가 분들이 잘 길러서 그런 건지 종자들이 기본적으로 크기가 있습니다. 이것은 금모단 호인데, 어, 전체적으로 호가 들진 않고 보시다시피 한쪽 잎 뒤쪽으로 보면은 백호가 삼반 형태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오랫동안 기르면 여기서 어떤 자촉이 나올려는지 그것이 궁금해서 제가 좀 가격이 비싸도 구매를 한 것인데, 여기 보시다시피 삼반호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이즈도 나름대로 큽니다. 그리고 청담, 청담이 두 점이 올라갔는데 요 뒤에 것이 모본입니다. 무늬는 속으로 잘 보이는데 이 사진상으로는 아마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청담은 진성루비근이 나오고 취하 전에 호, 호물입니다. 그래서 등록도 되어 있는 것이고, 이것은 기르는 분에 따라서 무늬가 잘 나타나는 분이 있고 저희 온실에서는 그렇게 무늬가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정확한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대하, 대하 두 점 올라가야 됩니다. 원홍, 원홍은 제가 만든 건데 삼원홍과 원홍은 형제입니다. 그래서 거가 세 개 달린 것은 삼원홍이라고 부르고 거가 하나인 것은 원홍이라고 부르는데 핑크색과 흰색이 어우러지는 아주 예쁜 꽃입니다. 꽃사진은 사이트에 제가 샘플 올려놓겠습니다. 천지연, 요것은 나름대로 고정성이 좋은 겁니다. 호물들은 대체적으로 고정성이 약해서 어, 대주로 기르기가 어렵습니다. 대주로 기르면 무지와 유령은 다 떼어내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실질적으로 좋은 무늬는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호물에서 좋은 무늬 구하기가 어려운데 요거 같은 경우는 자촉들 두 개도 모두 무늬가 잘 고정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화제 세 점 올라가 있고, 화제는 꽃변이고 꽃이 예쁩니다. 백황복륜 저렴하게 두 점 올렸고, 백황복륜, 서출도, 준화복륜, 동출도 이런 것들이 구분하기가 어려운데 한 번씩 한 분씩 길러서 한번 구분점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신라, 신라는 다섯 점이 올라갔는데 참 볼 때마다 예쁜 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배양을 해서 이런 난이 나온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 하늘에서 난을 내지 않고서는 이런 난이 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석영은 주금색의 꽃이 피는 황화 계열의 난입니다. 홍매, 홍매도 붉은 꽃의 복색화입니다. 그래서 꽃 색깔이 아주 예쁜 난초입니다. 요 색깔이 나중에 주금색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계명성이 다섯 점이 올라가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것은 어, 천홍매의 라인입니다. 그래서 그 중에 요 계명성 같은 경우도 오래전에 일본에서 들어온 건데 꽃이 완벽한 천소피기에 어, 붉은색 산반이 들어가는 꽃입니다. 그래서 꼭 닭이 하늘을 보면서 우는 것 같, 수탉이 하늘을 보면서 우는 것 같다. 그래서 제가 계명성이라고 이름을 지었고, 음, 아주 꽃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씩은 뭐 길러보실 만합니다. 사자왕금, 아주 골동품입니다. 골동품. 서연이 네 점이 올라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건 녹채보인데 일반적인 녹채보하고는 조금은 다른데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오래 길렀는데 성장이 매우 느려서 어, 이제 새끼가 두 개가 달렸어요. 몇 년 만에. 네, 한번 상품을 올렸는데 여러분들이 잘 보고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삼지연 네 점. 삼지연은 어, 복색, 어, 거 세 개의 복색화입니다. 황, 홍색으로 펴서 황색으로 변하는 고 개체가 되겠습니다. 삼지연 네 점. 자, 오늘도 이렇게 백 점을 등록을 해봤는데 여름이 돼서 이제 난초가 꽃이 없어서 좀 아쉽습니다. 제가 이 유튜브를 좀 더 일찍 시작했으면 유월, 칠월 동안 많은 꽃들을 보여드릴 수 있었을 것인데 그러질 못해서 좀 안타깝고, 내년에는 제가 많은 꽃들을 실물 사진과 함께 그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